여러분, 창세기 시작을 아시죠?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라고 장엄하게 시작해요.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시작한 창세기가 어떻게 끝나요? 관 속에 들어가서 죽는 것으로 끝이 나요. 여러분, 요셉이 관 속에 들어가는데요, 그냥 들어가지 않고 관 속에 들어가면서도 꿈을 꾸고 들어가요. 약속의 땅으로 돌아갈 꿈을 꾸고 들어가는 거예요. 출애굽의 꿈을 꾸고 들어가는 거예요. 하나님의 꿈을 꾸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 꿈을 가족들에게 심어주면서 지금 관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요셉을 발견하세요. 하나님의 꿈을 꾸세요. 여러분의 지금 삶의 자리가 어떤 처지든 간에 여러분 꿈을 잃지 않기를 축복합니다.